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 거의 모든 사람들이 역경을 견딜 수 있지만 만약 여러분이 사람의 성격을 시험하고 싶다면 그에게 힘을 주세요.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의 큰 관심사는 당신이 실패했는지 여부가 아니라 당신의 실패 만족 여부입니다. 투표용지가 총알보다 더 강합니다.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무엇이든 좋은 사람이 되세요. 오늘의 책임을 회피함으로써 내일의 책임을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대부분은 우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몇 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 시대의 삶입니다. 저는 걸음이 느리지만 결코 뒤로 걷지 않습니다. 성격은 나무 같고 평판은 그림자와 같아요. 그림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고 나무는 진짜입니다. 우리를 파괴하는 것들은 종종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입니다. 나쁜 법을 폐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엄격하게 시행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질 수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나는 반드시 진실해야 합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할 수는 없지만 내가 가진 빛에 부응할 수는 있습니다. 한 세대의 교실 철학은 다음 세대의 정부 철학이 될 것입니다. 저는 제가 아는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저는 끝까지 계속할 생각입니다. 조용한 과거의 교리는 폭풍 같은 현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저는 천천히 걷지만 절대 뒤로 걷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나쁜 점을 찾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것을 찾을 것입니다. 갈등이 더 심할수록 승리는 더 커집니다. 내가 좋은 일을 할 때 나는 기분이 좋습니다. 나쁜 짓을 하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게 내 종교야. 나의 관심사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느냐가 아니라 나의 가장 큰 관심사는 하나님의 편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장미에 가시가 있어서 불평할 수도 있고 가시에 장미가 있어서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사람을 화나게 하는지를 보면 사람의 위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친구를 사귀기에 가장 좋은 때는 친구가 필요하기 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결심한 만큼 행복합니다.